성결가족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안양중앙교회를 섬기는 김영석 부목사입니다. 오늘은 열왕기상 22장 41절로 53절 말씀을 가지고 형통의 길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복있게 살기를, 번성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이유를 여호사밧의 삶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여호사밧은 나이 35세에 남쪽 유다의 왕이 되어 예루살렘에서 25년 동안 통치했습니다. 여호사밧은 그의 아버지 아사의 본을 받아 하나님을 섬기며 경건하게 살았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에게 백성들을 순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게 했고 음란한 이교의식에 동원된 남색하는 자들을 쫓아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나라를 다스리고자 힘을 썼습니다. 하지만 산당은 폐하지 않았습니다. 산당을 남겨둠으로 우상숭배의 빌미를 제공한 셈입니다. 왜냐하면 본래 산당은 가나안 사람들이 자신들의 우상을 숭배하던 곳이었기 때문에 산당이 있는 한 언제든지 순수한 여호와 신앙이 이방 종교의 영향을 받아 오염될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아들을 북왕국 이스라엘 아합의 딸과 정략적으로 혼인시켜서 양국 간의 평화를 유지하고자 했습니다. 외세의 침입에 대비하고자 했습니다. 예후는 이런 여호사밧을 악한 자를 돕는 자라고 비난했습니다. 여호사밧은 솔로몬 시대처럼 부강한 나라를 꿈꾸었지만 다시스의 선단이 파손되어 그 꿈을 결국 이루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지 않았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아래서 평안하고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기를 원한다면 온전히 주님을 따라야 합니다. 기꺼이 복을 주시려는 하나님의 은혜로 형통하기를 원한다면 마음에 꺼리끼는 죄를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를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전히 주님을 쫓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온전히 따른다고 하면서 불순종한 것이 있는지 살펴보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에 꺼리끼는 것이 있다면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시다. 온전히 주님을 따르기로 결단하는 시간, 그렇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이 형통의 길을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 하나님의 공동체 가운데, 주님의 몸된 교회 가운데 모든 성도들이 온전히 주님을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족 구성원 모두가 마음과 정성과 뜻을 다해 오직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에 주님을 향한 불순종이 떠나게 하시고 마음에 꺼리끼는 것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